니 어디 있다 왔노? 아이고, 도치야. 니 왜 이래 추운데 햇바다가 왔노? 아이고, 도치야. 도치야, 춥다. 아이고, 도치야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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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그래, 그래, 그래. 오야, 오야. 쫓겨나왔나? 어? 저 뭐 있노? 도치야. 내 추리 한 개 줄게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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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도치야. 그래, 그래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라. 아이고, 배로 하루 종일 있고 니 골았나? 어제도 안 오디만은. 아이고, 세사도. 도치야, 빨리 먹어. 물도 먹고.
어느 뭐 도치고 보자.
도치요, 도치 왔다.
언제 왔나? 어디 갔다 왔나?
이 왔다, 왔다, 왔다. 이봐라. 요거, 요거, 요거 도치야. 이거 예쁘게.
아, 오늘 처음 보네.
요거, 요거. 처음 왔다. 어제도 안 왔다, 저거.
어제도 오늘 얘 처음 눈에 띈다.
이봐라. 도망 댕기다가 인자 와가 배가 고파가, 배가 고파.
요, 뭐 줬노?
그 깡통.
깡통, 깡통 먹나?
깡통, 한 깡통 한 개 따가졌다.
요, 저 속에 들어가 자는 게 글쎄.
그래, 맞다, 맞다.
도치야, 어디 갔다 왔노?
빨리 먹어라.
아이,
아이고, 추운데, 세사, 세사. 아이고, 추운데 니 막 온 대로 쫓겨댕기다 왔네.
어쨌든.
아이고, 세사도, 도치야. 아이고, 그래도 깡통 한 개 남았는 건 니 먹어가 다행이다. 저 봐라, 배가 고파 허겁지겁 먹는다. 아이고, 도치야. 그래, 빨리 모아. 그래, 얼른 모아. 물도 마셔라, 물도. 그래. 아이고, 도치야. 아이고, 빨리 물 마셔라. 아이고, 니 오늘 요 집에 돌아가지고 한심 잘래. 어? 도치야. 박스에 안에 여줄까? 어? 아유, 니 밥 먹고 또 어디로 가야 되노? 도치야. 오늘 밤만 재워줄까? 아이고, 세상. 아. 그 쫓기듯이 그래 돌아가지고, 쫓아 돌아가지고, 세사, 세사. 어. 그래, 그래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오. 저거 아까 까치리 담았는 거 아까 까재미 한 개 물고 가디만 밥 먹으러 왔네. 니 거기서 먹어라.